네. 이렇게 뭉쳐져 있는 실을 이렇게 피세요. 피시면 그물이 있어요. 이 그물에다가 바늘을 넣고 앞에서 뒤로 넣고 그 다음 구멍에 또 돌려서 넣고 또 넣고 원하는 만큼의 사이즈가 될 때까지 코를 뱅글뱅글 돌려서 잡아주세요. 보통 한 열다섯 코 정도 잡으시면 원하는 폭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고 다시 돌려서 그 다음 단을 뜰 때 똑같이 겉뜨기 하는 방식 똑같아요. 이 바늘 들어가고 여기도 펼쳐서 구멍에다 넣고 이렇게 뜨세요. 넣고 이걸 펼쳐서 구멍에 겉뜨기로 빼내고 다시 넣고 거리 맞춰서 구멍에 겉뜨기로 낀 다음에 빼시고 이게 밀린 거 가져다가 넣고 똑같이 펼쳐서 맨 끝에 가닥 하나만 걸어서 뜨시고 또 넣고 가닥 잡아서 뜨시고 이런 식으로 뜨시면 됩니다. 다 뜨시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다 뜨시면 다시 또 돌려서 아까처럼 반복을 하시면 이렇게 모양이 레이스가 이렇게 생기면서 나와요. 그럼 마감은 그냥 코마감으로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. 넣고 다시 반복 겉뜨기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뜨시면 이렇게 해서 목도리 됐죠?